안녕하세요. 호박부동산 김성민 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지축의 두 번째 지식산업센터의 현장 에이스하이엔드 타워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조감도부터 좀 살펴볼게요. 네, 뒤쪽에 보이는 조감도입니다. 뭐 조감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역시 이것도 뭐 팔 층 정도까지 올라가는 건축물이고, 이 건물의 외형 쪽에서 바라보듯이 창릉천 건너에 지축 역사를 가까이 둔 초역세권의 지식산업센터라는 점이 장점입니다. 어, 간단하게 뭐 사업 개요를 좀 설명드리고 도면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사업 개요, 뭐 위치와 뭐 대지 면적, 건축 면적이 뭐 적혀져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일단 뭐 지상 몇 층이고 지하 몇 층이냐. 지하 오 층서부터 지상 팔 층까지의 건축물로 건축이 됩니다. 기존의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하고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은 어, 지하 오 층서부터 지상 팔 층까지지만 지하 삼 층, 사 층, 오 층은 주차장으로만 활용이 되고, 어, 뭐 선호도가 좀 있었던 드라이브인은 지하 일 층, 지하 이 층의 일부의 호실에 해당합니다. 그럼 그 외에 지상층은 모두 섹션 오피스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어, 뭐 지금은 향동이던 덕은이던 뭐 이런 지식산업센터의 이제 그 드라이브인 자체가 워낙에 많이 뭐 투자자분들이 많이 몰리시기도 하고, 뭐 근데 그 몰리시는 가운데 하나를 좀 놓치시는 부분이, 드라이브인의 장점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큰 도로를 어느 정도 가까이에 두고 있는지, 이 도로의 인접성이 그만큼 중요한데, 향동하고 덕은과는 다르게 지축은 그렇게 큰 도로를 가까이 두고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평당 분양가가 일반 공장 드라이브인에 비해서 오피스 구간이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굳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드라이브인의 목적만 두고 움직이실 이유가 전혀 없으세요. 이만큼 지축역이 가까이 떨어져 있는 초역세권의 지식산업센터라고 하면 실수요자들이나 투자자분들이 접근하시기에 오피스도 충분히 좋은 구간입니다. 그 점은 한번 참고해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으로 보여드리는 부분. 네, 이제 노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현대 프리미어 캠퍼스, 빨간색 점선의 부분이 에이스하이엔드 타워입니다. 뒤쪽에 보이시듯 지축역을 기준으로 바로 현대의 바로 옆 부지, 사이즈는 뭐 절반 또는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지만 이 정도의 위치라고 하면 뭐 거의 같은 블럭 내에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평당 분양가가 현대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오히려 더 큰 투자 가치로 들어가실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일단 뭐 뒤쪽에서 도면을 보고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네, 말씀드린 지하 이 층 그리고 지하 일 층의 구간입니다. 뭐 보셨듯이 정말 몇 호실이 안 되세요. 호실 자체가 지하 이 층, 지하 일 층의 드라이브인 호실 자체만 본다라고 그러면은 정말 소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지상층을 보여드릴게요. 지상층 일 층입니다. 지상 일 층은 뭐 드라이브인은 없으시고 섹션과 근생이 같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보여드리는 지상 이 층서부터 팔 층까지는 모두 섹션 오피스의 구간입니다. 여기서 지상층을 제가 쭉 올려서 도면을 보여드리겠지만 모두 섹션이지만 차이점은 이제 전용 평대가 되겠죠. 뒤쪽을 보여드릴게요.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이 층은 다소 큰 면적으로 많이 분할되어 있는 편이고 삼 층서부터는 좀 더 작게 쪼개서 한 사십 개 가까이 되는 섹션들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뭐 결국은 그러면 뭐 지금 이 지축의 하이엔드 타워는 역시나 팔, 구십 퍼센트는 거의 오피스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 과연 이 오피스에서 내가 천변의 조망을 갖고 가시는 게 좋으냐, 아니면 반대쪽 산 쪽 조망을 갖고 가는 게 좋으냐, 이거는 뭐 투자자분들의 성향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투자 금액으로 어떤 선호도를 가지고 움직이실지를 김 소장한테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을 감안을 해서 분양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층부까지 같이 보여드릴게요. 네, 칠 층, 팔 층입니다. 여기 형광색으로 체크되어 있는 부분이 엘리베이터 구간, 코어는 두 개가 준비되어 있고 화물 엘리베이터가 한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 구조는 이 층과 계속 동일하게 떨어지는 구조세요. 칠 층, 오 층, 삼 층, 이 층. 일 층서부터 시작되는 엘리베이터 구간은 모두 동일하고 중간에 떨어지는 평형대만 이 층과 상층부가 조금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섹션 오피스에 대해서 뭐 워낙에 드라이브인 쪽으로 많은 관심들이 몰려있다 보니까 이 섹션의 장점을 많이 못 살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뭐 실입주자분들은 뭐 그거와는 상관없으시겠지만 투자하시는 분들도 이게 과연 이 위치에 드라이브인이 좋을지 오피스가 좋을지는 정말 면밀히 검토를 해보시고 투자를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기존 현대에서도 그랬고 향도에서도 그랬지만 뭐 현재 지금 사업체를 운영하시거나 법인 또는 개인으로 뭐 반개층 또는 한개층 정도를 사무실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호박김 소장한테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만큼 사무실로 분양받을 수 있도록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볍게 뭐 많은 정보들이 오픈되어 있는 에이스 하이엔드 타워가 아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고, 다음 시간에 현장 임장이 가능하다라고 그러면은 현장에 가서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궁금하신 점은 호박김 소장한테 연락 주시고 저는 다음 브리핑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